저는 지금 프라하의 구시가지 광장에 나와 있습니다. 저 지금 어, 동상이 존 후스와 예, 그의 추종자들의 동상입니다. 하지만 지금 체코는 존 후스와 그의 사람들이 흘렸던 그 피값에 비하면 개신교는 너무나 형편이 없는 상황입니다. 겨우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고 무교가 오십 퍼센트가 넘는 상황이죠. 정말로 우리가 체코를 위해서 더 기도해야 되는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게 있는 거 이게 천문시계탑.
아, 이게 천문.
그래서 이게 시간이 되면 매 정시에 종이 울리면서 이 문이 열리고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여섯 명 여섯 명씩의 목각 인형이 나와요.
오.
이거는 여기 점성술부터 시작해서 뭐 천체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이 다 여기 들어있어서, 그러니까 이 사백 년 전에 이런 식을 만드는 것 자체가 대단한 건데, 전설에 의하면 이 시계를 만든 후에 황제가 시계 만든 장인의 눈을 뺐다고 합니다.
음, 어,
아이고.
어,
다른 데 가서 똑같은 건 못 만들게 하려고.
아이고,
아이고.
근데 그냥 뭐 전설이니까 예, 확실은 모르겠어요.
아이고.
나도 지금 공사 중이어서 못 봐요 지금. 천문시계탑. 그 다음에 이제 이 인형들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요렇게 나오는 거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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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렇게 돌아가면서.
아, 무섭다.
예, 요거 한 이, 예, 요거 한 이십오 초밖에 안 되는데 요 이십오 초를 보려고 먼 데서 오는 거예요.
왠지 이건 베드로일 것 같아. 어.
어,
보고 나면 뭐지 싶은 게 너무 허무해.
<laughs>
이런 걸 보려고 왔나? 근데 이게 그만큼 역사적인 가치가 있는 시계여서.
아, 매번 이렇게 정시마다요?
예, 정시마다.
이렇게 만들었나 봐요.
어, 열두 시간, 열두 시간이니까
여기서, 여기서.
지금 언니가 앙증맞은 포즈를 하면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아, 집이에요?
딱 포토존이에요. <laughs> 그녀의 사진기사들.
예, 그 청년들 왔어요.
그리고 저는 그들의 영상 기자네요.
청년들 왔어요. 다섯 명이. 그래서 내일 저녁 녹화 간다는데.
따라가면서 열심히 사진을 찍고 있는 HeWeGo입니다. 어디서 본 포즈를 취하시는 재영 팀장님.
<laughs> Same, same, 어? Always same.
야!
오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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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있을 거를 이거 왕복으로 티켓하고 이메일로 오면은
체코의 유명한 것 중 하나가 크리스탈.
음. 아. 와, 비싸다. 멋있는 거리는 끝도 없이 이어집니다.
자, 일단 사진부터 찍고 설명하겠습니다. <laughs> 오세요. 사람들이 죽고 민주화운동을 했던 장소가 여긴데
바츠라프 광장.
아,
저기 위에가 자연사 박물관인데 벌써 오 년째 공사 중입니다.
아, 아,
언제 끝날지 아무도 몰라요. 자, 보면은 여기 칠백육십 미터인데 저기 위에 차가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죠? 원래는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올라갔어요. 이걸 누가 바꿨느냐? 히틀러가 바꿨습니다.
어.
히틀러가 여기를 점령하고 이걸 다 독일식으로 바꾼 거예요.
어.
음.
여기는 프라하의 봄 때 젊은이들이 피를 흘리고 있었다 하고 프라하 체코 민주주의의 상징인 광장입니다. 역사적인 광장이에요.
그 프라하붐이 언제 이- 일어난 거죠?
그게 그 다음에 일어난 게 벨벳 혁명입니다.
예,
벨벳 혁명은 무폭력 운동이었죠. 그래서 결국은 공산주의가 무너지게 됩니다.
예. 아,
자세한 건 제가 식사하면서, 예. 그래서 오늘은 저녁은 일본식으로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이거, 이거 기록해, 이거, 이거 녹화해줘요.
언니 개 탔어?
오늘 저녁은 제가 삽니다. 잘 됐어요, 녹화가? <laughs>
와, 굉장히 영화배우의 영화 속 주인공 같았어.
어디?
아, 이거 이런 거 알바하시는 분들 있잖아.
이런데 물 사지 마세요. 세 배로 비쌉니다.
아. 아. 스시마루가 문을 닫았어요. 피자입니다. 괜찮아요.
언니 치마 그만 먹으라는 <laughs> 그런 뜻이겠죠.
한 번 먹었는데.
그 한 번으로 만족하라는.
체코식은 음료수부터 시킨다고 합니다.
아, 아, 안 걸릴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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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어요. 맛있게 드세요.
빵이 나왔습니다. 버터빵이 나왔는데요.
여기는 이게 프랑스어로 bon appétit라고 하거든요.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게 드십시오.
보나베티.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Bon appétit. 예.
이
Bon appétit요?
잘 드세요. 예.
보나베티.
잘 먹으세요.
네,
이게 bon appétit예요.
영화도 있고 우리
어, 어, 어. 이거를 어떻게, 이걸, 이걸, 이걸 발려 먹는, 응, 어.
예, 이거 찍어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네. 잘라 먹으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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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이 참 부드러워요.
네.
어떠신가요, 간사님?
아, 참 부드러워요, 빵이. 음, 음, 너무 맛있어요. 빵이.
화보실이요?
음,
요거는 가스물.
가스물이 좀 건강에도 좋나요?
제일 좋은 물이에요.
아.
그래서 사람들 많이 먹잖아.
소화도 잘 되고, 예.
다이어트하고 그래요? 안 돼.
그래서 이 물에 한번 맛들이면 계속 이것만 먹어요.
<laughs>
그렇더라고요, 진짜.
뭐 먹어볼래요?
그래서 좀 이렇게 비, 비싸질수록 좀 쓰거나 짜거나 하더라고요, 또.
조금씩? 음. 자, 한번 맛을 볼래요?
감사합니다. 내 거 나눠.
저 조금 네.
네, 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약간 레몬.
건강한 맛인가요?
아, 근데 이거는 다른 탄산수에 비해서 전혀 되게 깔끔해.
네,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음.
되게 깔끔하다.
예, 체코에서 처음 먹는 스파게티입니다. 아, 예. 너무 맛있어요. 음. 음.
그냥 다시 켜볼래요?
음.
피자도 나왔습니다.